요즘 제가 이곳 숲속 고요마을에서 수많은 암 환우분들과 같이 생활하고 치병 생활을 지켜보면서 똑같은 병종과 병기 그리고 똑같은 환경에서 똑같은 방법으로 치병을 하는데도 어느 분은 암을 동면시켜 새로운 삶을 찾아가는가 하면 어느 환우분은 열심히 치병을 하는데도 별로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는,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을 만큼 정반대의 결과를 많이 보고 참 의아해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상황에서 왜 이렇게 서로 정반대의 결과가 나오는지, 그 원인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주변에서 멀쩡하게 일상생활을 잘 하시던 분이 어느 날 갑자기 암 진단을 받고부터는 바로 걸음도 떼지 못하는 중환자가 되어버리는 경우를 아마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이 환자분은 암 진단을 받지 않고 그냥 살았더라면 아무 진행 속도에 따라 또 혹은 생을 다할 때까지 아무 문제 없이 잘 살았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 말은 어, 이분이 암 진단을 받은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암을 받아들이는 마음의 자세가 문제라는 것입니다. 암 진단을 받고도 고혈압이나 당뇨 혹은 감기라고 생각하면서 암을 관리하고 동행하듯 살아간다면 오히려 암을 동면시켜 정지 상태로 남은 생을 평온하게, 아니 오히려 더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도 있을 테니 말입니다. 세계 최고의 암센터 엠디 앤더슨에서 삼십이 년간 재직하며 암의 모든 것을 경험한 김의신 박사님이 저술한 암에 지는 사람과 암에 이기는 사람이라는 책을 보며 암을 이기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인지 또는 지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암에 지는 사람의 특징은 암은 죽는 병이다 라는 관념에 사로잡혀서 하늘이 무너진 것과 같은 두려움, 우울, 부정, 뭐 공포 등으로 몸보다 먼저 정신이 무너져 버린다고 합니다. 뭐 환자 입장에서 보면 아주 당연한 일이지만 냉정하게 말해서 그런다고 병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이런 상태로는 시작부터 지는 싸움이라고 박사님은 말씀하십니다. 이런 태도보다는 왜 건강을 잃게 되었는지 냉정하게 판단해보고 과도한 걱정이나 정신적 스트레스에 암을 키우는 우를 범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암을 이기는 사람의 특징은 병에 휘둘리지 않겠다는 마음의 의지와 이런 상황에서도 농담을 하고 웃을 수 있는 여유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얼마나 살지를 묻지 않고 어떻게 살 것인가를 고민합니다. 그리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받아들이며 오히려 감사합니다.
김의신 박사님의 말씀에 의하면 암의 원인은 아직 상당수가 미지수라고 합니다. 암을 일으키는 요인의 수가 너무 많아서 하나의 답을 도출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라 아무리 많은 돈을 내도 암을 백 퍼센트 치료해주는 병원은 이 지상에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암을 치료하면 할수록 불치임을 확인할 뿐이고 현대 표준치료는 완치가 아닌 연장일 뿐이라고 절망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참으로 다행스럽게 이런 절망적 의료 현실과는 다르게 현대의학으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 퍼센트의 기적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도처에 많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어, 암치료의 어려운 현재 상황의 절망을 얘기하자는 게 아닙니다. 바로 암을 이기는 일 퍼센트의 기적을 어떻게 내 것으로 만들어 가느냐 하는데 핵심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일 퍼센트의 기적은 마음이 만드는 것이므로 그 마음의 진실을 찾아가자는 이야기입니다. 그 마음은 바로 내 안에 있으니까요. 그런데 모든 사람들은 자기 자신 안에 있는 이 마음을 아무도 찾으려고 하지도 않고 믿으려고 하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그 마음의 진실을 찾아 그것을 그 자신의 치병의 결정의 근거로 삼으려는 움직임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고 김의신 박사님은 안타까워하십니다. 환자 자신의 각오나 마음 상태가 기적을 일으켜내도 말입니다. 불행한 마음은 불행을, 희망적인 마음은 희망을 가져온다고 합니다. 이는 증거 위주의 현대의학의 과학보다 더 과학적인 사실입니다. 현대의학의 한계를 뛰어넘어 그 일 퍼센트의 기적을 만들어낸 아름다운 사람들은 특별히 선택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바로 마음의 힘을 알고 잘 활용하는 평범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 영상을 공유하신 평범한 환우 여러분들께서도 부디 암을 이기는 일 퍼센트의 기적을, 그 진실을 찾는 아름다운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그 기적이 자신만으로 끝나지 않고 주위의 많은 환우분들께 희망과 빛이 되어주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